네, 안녕하세요. 매주 화요일에 찾아뵙는 화요일 변호사 김 변호사.
안 변호사입니다.
네, 저희가 아무래도 제약회사나 뭐 여러 병원들 위임을 받아서 소송 대리를 하거나 또 자문을 하다 보니까 지방의료원에 대해서도 깊이 있게 이해를 하게 되었잖아요. 뭐 이런 지방의료원이라는 것은 어떤 성격의 병원이고 어떤 목적으로 설립된 것인가요?
어떤 분들은 그 이름만 듣고 뭐 지방에 있는 병원이 아니냐 이렇게 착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뭐 전혀 그런 거 아니고, 지방의료원이라고 하는 것은 지방의료원의 설립 및 운영에 관한 법률이라고 하는 그 법에 의해서 설립된 공공의료기관이다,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실제로 뭐 서울, 인천, 경기 이런 수도권은 뭐 당연히 있고, 그 밖에 전국 각 도에 적게는 두 곳, 보통 세 곳에서 네 곳 정도 각 도마다 운영되고 있습니다. 물론 제주도에도 두 곳이 있고요. 전국적으로 합치면 한 서른일곱 개 정도의 지방의료원이 실제 뭐 활발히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 설립된 취지나 목적 이런 것들은 민간병원이 좀 꺼리거나 민간병원을 이용하기 어려운 그런 의료 취약 지역에서 공공의료기관으로서의 역할을 다 해서 지역 주민들의 건강을 책임지기 위해서 그렇게 설립된 병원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근데 이런 지방의료원이라는 정식 명칭은 좀 생소하게 느껴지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이런 생소한 명칭과는 달리 지방에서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병원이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지방의료원과 관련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지방의료원의 설립 목적은 분명한데 현재 지방의료원이 가지고 있는 내부적 또는 외부적인 문제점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음, 뭐 기사를 통해서 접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제일 문제점은 인력난입니다. 즉 어, 전문 의료진이 굉장히 부족하거든요.
음.
웬만하면 수도권 소재 병원에서 근무하시려고 하기 때문에 특히 이렇게 지방에 있는 공공의료기관에서 근무하기를 꺼리시다 보니까 응급실을 아예 폐쇄한 곳도 있고, 필수 진료과에서는 아예 어, 진료를 보지 않는 그런 상황도 벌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력난이 제일 심각하고, 그 외에도 뭐 장비나 이런 시설 같은 것이 굉장히 낙후돼 있다는 점, 그런 것도 좀 문제로 꼽히고 있고, 그리고 경영상의 어떤 전문성이 부족하다, 이런 것도 내부적인 문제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또 외부적으로는 뭐 내부적인 문제점과 좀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많이 있긴 하지만 입지적인 문제점도 지적되고 있고, 그리고 병상 가동률, 특히 코로나십구 같은 경우에는 병상 가동률이 굉장히 낮아져서 경영상 심각한 재정난을 겪은 경우도 많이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자체마다 지방의료원에 대한 재정 지원의 편차가 크다 보니까 더욱더 재정적인 어려움을 겪는 의료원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전국의 의료 사각지대를 해소하고자 새로 신설되는 병원도 있다고 하는데 어떤 곳이 있나요?
이천이십일 년에 정부에서 발표하기로는 이십오 년까지 한 이십 개 정도의 의료원을 뭐 신축, 증축해서 한 오천 개 병상을 확충하겠다 이렇게 발표한 적이 있는데, 대부분 내용은 뭐 지자체하고 협의가 되지 않아서 흐지부지 없어진 것 같고, 최근에 서부산과 삼척 이 두 군데에 이천이십구 년까지 의료원을 신설하기로 했다. 이 내용은 확정된 것 같습니다. 참고로 서부산과 삼척에 이어서 부천시에서도 부천시 의료원을 설립하기 위한 주민조례안이 의회를 통과돼서 현재 추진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후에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방의료원 현황에 대해서는 꼼꼼하게 파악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음.
이런 지방의료원이 공공의료기관으로서 역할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 어떤 점을 보완해야 되고 또 어떤 점을 해결해야 될까요?
우선 앞서 문제점으로 지적되고 있는 것처럼 전문 인력을 확충하고 시설도 좀 최신식으로 좀 바꿔야 될 필요가 있고, 경영성에 좀 전문성을 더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정부와 지자체의 역할을 좀 분명히 해서 정부는 어떤 역할을 하고 지자체에서는 어떤 재정적인 역할을 지원할 건지 이런 것도 좀 세부적으로 명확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구체적인 안을 좀 몇 가지 말씀을 드리면, 임상교수 제도를 도입한다든지 아니면 공공의대를 도입을 해서 전문 인력을 확충한다든지 이런 구체적인 안들이 논의가 되고 있습니다.
네, 말씀해주신 내용들이 좀 어려운 문제이긴 한데 대안들 중에서 특히 공공의대의 경우에는 구체적으로 지방의료원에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공공의대 설립에 관한 법률안이 제안이 됐었는데, 주된 골자는 이런 겁니다. 공공의대는 의료 취약 지역에서 근무하게 될 의료진을 양성하게 되고, 그런 공공의대를 졸업한 졸업생들은 정부가 지정하는 공공의료기관에서 십 년 정도 근무를 하게 됩니다. 만약에 그 의무복무기간을 지키지 않으면 의사 면허가 박탈하게 되는 그런 제도를 포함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공공의대 설립을 통해서 의료 취약계층 또는 의료 취약 지역에 전문성 있는 의료진을 공급할 수 있는 그런 방안이 될 것 같습니다. 어, 결과적으로 공공의대 설립을 통해서 지역 간 의료 격차를 해소하는 그런 방안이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 의견이 많습니다.
음. 그러면 지방의료원이 설립된 취지대로 발전하게 된다면 시민들에게는 구체적으로 어떤 좋은 영향이 있을까요?
네, 결과적으로 필수 의료와 응급 의료와 같은 기본적인 의료 서비스가 제공될 수 있기 때문에 민간 병원에서 꺼리고 있는 뭐 분만이라든지 재활, 노인 이런 분야에서조차도 기본적인 의료 안전망이 확충될 수 있을 거다, 뭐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지방의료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지방의료원은 지역 간의 의료 서비스에 대한 불평등을 해소하거나 또는 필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측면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병원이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방의료원이 제 역할을 다하기 위해서는 정부나 지자체 그리고 시민들의 협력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저희 또한 그런 과정에서 필요한 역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